오늘 말씀은 스가랴 9장 1절에서 8절입니다. 고리텐 붐 여사가 있습니다. 이분은 나치 치하에서 큰 고통을 당하신 분이죠. 독일의 히틀러는 MA 이스라엘 유대인들을 학살한 사람이 아닙니까? 전에 제가 사진으로 본 모습을 보고 가히 충격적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의 신발이 산을 이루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그들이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었는지를 미루어 짐작할 수 있었죠. 총알이 아까워 집단으로 살해하는 가스실로 무수한 유대인의 생명을 빼앗았습니다. 유럽 전역에서 유대인을 색출하여 수용소에 가두었죠. 이때 고리텐 붐 여사의 집은 유대인들을 안타깝게 여겨 그들을 숨겨주게 됩니다. 하지만 이 선행이 독일군에 의해 발각이 되어 고리텐 붐 여사의 가족은 졸지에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이분의 언니는 감옥에서 결국 숨을 거두게 되었죠. 그리고 고리텐 붐 여사는 갖은 수치와 모욕을 당하게 됩니다. 독일이 패전함으로 자유의 몸이 된 고리텐 붐 여사는 독일에서 복음을 증거하게 됩니다. 당신들이 지은 죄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십자가를 통하여 다 용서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가 용서 못할 죄가 없습니다. 이 복음에 무수한 독일인이 예수님을 영접하여 구원을 얻게 되었죠. 어느 날 집회를 인도하는데 한 낯선 사람이 고리텐 붐 여사 앞에 서서 물었습니다. 나도 용서받을 수 있습니까? 그가 누군가 보면서 하마터면 정신줄을 놓을 뻔했습니다. 그 사람은 다름 아닌 언니를 죽음에 이르게 한 자여 자신에게 무수한 모멸감을 준 그자였습니다. 그 순간 고리텐 붐 여사는 하나님의 무한한 용서를 외친 사람이지만 이자만큼은 결코 용서할 수 없다는 마음이 일어나서 선뜻 용서한다고 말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렇게 머물거리고 있을 때 주님이 강하게 역사하셨죠. 내가 너를 위하여 피를 흘렸노라. 동시에 저자를 위해서도 피를 흘렸느니라. 십자가 용서를 받은 내가 그를 용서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 아닌가. 그 말씀에 마음으로는 도저히 용서할 수 없었으나 십자가 용서를 생각함으로 그 사람의 손을 붙잡고 말했습니다. 당신을 예수님의 사랑으로 용서합니다. 그 말이 떨어지기 무섭게 하늘로부터 오는 참병 평강이 온 마음을 휘감으면서 눈 녹듯 악감정이 말끔히 사라져 진심으로 그를 용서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요한일서 4장 8절에 말씀하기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그 자체가 사랑이시라는 말씀이죠. 하나님의 사랑을 잘 보여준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지 않습니까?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하시며 로마서 5장 8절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말씀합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것이 무엇입니까? 물론 그 중에 물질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서의 최고의 가치는 생명입니다. 아무리 돈이 귀한들 생명과 바꿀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 바로 이 귀한 생명을 기꺼이 내어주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 사랑인가를 확실히 보여주신 것이 바로 십자가의 죽으심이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은 사람을 이토록 사랑하시죠. 하지만 동시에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노아의 홍수 심판이 이를 잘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노아 당시 사람들이 죄로 가득 차 타락의 삶을 살자 하나님은 물심판을 통하여 인류를 심판하셨습니다. 오늘 말씀도 이스라엘 주변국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을 하고 있죠. 하나님의 등진 그들의 죄악된 삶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이십니다. 이렇듯 죄로 얼룩진 삶에 대하여 거룩하신 하나님은 결코 묵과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죄에 대하여 엄격하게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 가운데 거함으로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심판으로 흔적 없이 사라지게 되었고 유다는 70년간의 고통의 세월을 보내야 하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은 마태복음 10장에서 제자들을 각 마을에 전도를 보내시면서 너희를 이리 가운데 보낸 것 같다 하셨습니다. 양의 생명을 노리는 이리라고 말이죠. 그들은 공격적이며 심지어 생명까지 노릴 때 너희는 육신의 생명을 빼앗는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과 동시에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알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신앙이 되라는 얘기죠. 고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에 감격하며 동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신앙으로 죄의 유혹을 물리치는 반듯한 신앙이 되어야겠습니다. 할렐루야.